각오하는 게 좋을 거다. 어둠에 휩쓸리게 될 테니.
수호성인님, 부탁드립니다! 다치기 싫으면 알아서 피하라고!
화력 집중. 돌파라!
차!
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나? 아!
야!
빛으로!
버블 테라피. 이제 괜찮을 거야.
치유의 날개를 펼치겠습니다. 이제 아프지 않을 거예요.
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나? 아!
자!
받아라!
자! 다치기 싫으면 알아서 피하라고! 야! 천년 여우의 힘을 보여주겠어!
화력 집중. 돌파라!
이 속도를 따라오진 못할 거다!
바다도 우리의 편이야.
핫!
당신의 고통도 아픔도 모두 희망으로 바꿔드릴게요.
친구들을 지켜주세요! 감당할 수 있겠어? 라이온은 멈추는 법을 모르는데. 아, 아야! 수호성인님, 부탁드립니다!
화력 집중. 돌파라!
차!
아이르, 부탁할게.
당신의 고통도 아픔도 모두 희망으로 바꿔드릴게요.